어찌합니까?
야, 둘 다 창고에 내렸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빨리 엎드리는 게 좋은가?
어. 어, 나 해, 눌렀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어디 있어, 지금?
내 앞,
어?
내 앞에. 여기 핑 찍은 데 공장.
아, 오케이. 어, 깜짝이야, 씨.
왔다. 내 앞에.
지금 갈게.
기다려, 오지 마봐.
왜?
빨리 와줘.
어디 있는데?
에휴.
끝났어?
탔다.
어,
도로, 도로.
확인.
야, 밑에 집 세웠다.
아야.
저 밑에 능선 아래 세웠어. 여기, 여기. 이번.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보인다.
야, 나 약 없다, 이제.
약 없다고? 일로 와. 어딨어?
아, 밖에 쏘.
나만 안 보여? 어, 쟤네 뛴다.
쟤네. 야, 위에 능선에도 있다. 한 명 기절. 삼백이십.
아, 밑에 한 명 기절이다, 그리고.
알아, 알아.
기절 킬 냈어. 버기 쪽에 한 명 더 있고.
아니야, 버기 쪽에 있는데 뛰어갔어.
어, 그니까 나, 이제 얘네 한 명 한 명씩 남았어.
건너편으로.
저 집 뒤에 나무에 있다. 나무. 보여?
아니, 지금은 안 보여.
여기 이 번 핑 정확히.
아, 확인 어디 있는지 봤다.
집에 한 명 남았어.
끝났지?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핑 찍은. 저 뛴다. 엔 십오 방향.
어디?
보급 있는데. 길리. 제 기절이다. 제 위쪽에서 기절시켰거든? 저 뒤에 능선?
음. 어, 위에도 있다.
이백구십오인가?
몰라. 어,
있다, 있다. 이백구십오 나무 뒤.
아씨.
아, 들어가야 돼.
어떡해?
연막 없지.
나 연막 없어.
오른쪽 아래로 뛰어봐.
와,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야, 내가 보기엔 자기장 때문에 이거 못 살 것 같은데.
아니. 저 일 평집 들어가지.
나 일단 자기장 이. 존나 싸운다. 어, 적확인? 삼백사십.
각 나오는 것만 써라.
어, 안 쏘고 있어, 안 쏘고 있어.
어, 나도 봤다. 쟤 뛴다, 쟤.
왼쪽으로 계속 뛰는데? 들어갈겨?
도로에 뛸, 있을 텐데, 뛰었는데. 들어가.
죽었나 보지? 나 일단 자기장 인. 존나 싸운다. 어, 적 확인. 삼백사십.
각 나오는 것만 써라.
어, 안 쏘고 있어, 안 쏘고 있어.
어, 나도 봤다. 쟤 뛴다, 쟤.
왼쪽으로 계속 뛰는데? 어? 어, 오- 왼쪽에.
얘 바로 뒤에. 왼쪽에 혼자 일... 아, 저 바위디, 바위디.
확인, 확인. 왼, 어, 확인했어. 길리, 길리.
쏴봐, 쏴봐, 쏴봐. 야, 두 명, 두 명.
어, 존나 처절하게 죽는데?
연막 쪽에 두 명. 얘
어, 확인. 연막 쪽, 연막 쪽에 있던 애도 길리야, 길리. 왼쪽으로 뛰었다.
씨.
어, 오빠, 왼쪽으로 뛰었다. 왼쪽, 오빠 지금 왼쪽 돌에 있을 거야.
어, 어, 바위, 바위, 어. 연막 들어왔다.
와, 씨발. 오빠, 하나 오른쪽에. 내가 왼쪽은 봐줄게. 왼쪽에 있다. 왼쪽 돌에 하나. 하나 붙는다.
폭 있어?
오! 오빠 짜폭. 아, 안, 못 주네. 오! 오, 빵킬 치킨.
나이스.
나랑한테 싫어하잖아.